안녕하세요. 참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폐배터리 관련주인 이 새빗켐에 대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새빗켐은 이 폐수처리 약품 사업으로 시작으로 해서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생산 공정에서 발생하는 이 폐산을 활용해 양극활 물질을 정제하고 분리하는 사업도 진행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새빗켐의 이 사업 모델을 보면 이 폐배터리 재활용과 폐산 재활용입니다. 폐배터리에서 나오는 전구체 복합액과 재활용 양극재를 판매하거나 이 폐산에서 나오는 인산을 판매하는 것으로 이로 인해 시장에서 이 폐배터리 관련주로 엮이면서 관심을 좀 받고 있죠. 22년 8월 4일 상장한 이후 주가는 이 저점 구간인 65,100원, 65,100원을 찍고 아주 가파른 상승을 보였습니다. 현 시총은 2,730억 정도로 작은 종목이다 보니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보이면서 단기간에 18만 4,800원까지 상승을 이어갔는데 이후 주가는 이 4거래일 만에 장대 음봉을 만들며 16만원의 이탈이 좀 나온 뒤에 지속 하락세가 나오면서 이렇게 73,000원까지 좀 하락을 했어요. 이때 고점 대비 주가가 한 마이너스 50%가량 밀렸었죠. 이후 주가는 다시 좀 소폭 반등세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 10만원 돌파 이후에 14만 5,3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상승 이후에 예전 상승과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며 주가는 버티지 못하고 또다시 8만원까지 하락을 보였죠. 이후 주가는 18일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또다시 이렇게 17.7%까지 상승을 보인 뒤에 10만원을 다시 돌파하려는 듯 했으나 26일 2차전지 관련주들의 변동성과 더불어 이 새빗켐 역시 다음날까지 하락을 하면서 조정을 받았습니다. 8만원을 버티지 못하고 최근 지지구간 이탈이 나오면서 26일 6만원까지 이탈을 보인 뒤 현재는 56,700원의 주가가 위치해 있어요. 이제 이 전저점인 이 65,100원이 깨지면서 저점이 낮아진 모습이죠. 국내 시장은 이 9월 21일부터 하락세가 나오면서 오늘까지도 지속적인 이 하락이 이어지고 있어요. 코스피는 금일 오전에 2300선이 좀 무너졌었고 코스닥은 740선까지 무너졌습니다. 오전 이후 주가는 좀 다시 소폭 반등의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1개월 이상 하락을 보였던 만큼 모든 종목들이 이 저점을 다 낮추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생긴 거죠. 대부분의 종목들은 신저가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힘든 시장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국내 증시에서 이 외국인 투자자들이 매도세를 좀 강화하면서 올해 내내 외국인 순매수를 보였던 이 반도체 업종마저도 10개월 만에 순매도로 현재 돌아선 상황이에요. 현재 외국인들의 국내 증시 순매도 규모는 8월에 7,440억 원, 9월에 2조 2,620억 원, 10월 25일까지 2조 1,120억 원을 매도하면서 매도세가 급증한 상황이죠. 원달러 환율이 진정되지 않을 경우 외국인들의 매도세는 더 커질 것이라는 우려까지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국내 증시는 아까 이야기 드렸지만 코스피 2300선, 코스닥 745선의 지지가 좀 강한 상황이에요. 금일 하락 이후 다시 반등이 나오는 만큼 이 저가 매수세는 좀 유입이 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국내 시장은 이번 주 굉장히 큰 폭의 조정이 나왔어요. 하락이 컸던 만큼 다음 주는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반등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이제는 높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새빗켐 주가 역시 시장으로 하락으로 최저점까지 하락을 보인 만큼 다음 주부터는 충분히 반등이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많은 분들이 앞으로 주가 방향성에 대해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새빗켐 이 종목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1000% 수익 날 수 있는 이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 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18일 김대기 SNE 리서치 부사장은 한국과학기술회관 국제회의실에서 열린 제1회 SNE 리서치 배터리 리사이클링 데이 2023에서 폐배터리 관리에 대한 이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유럽은 배터리 정책 제정과 관련해 가장 앞서 있는데요. 지난 6월 유럽의회 본회의를 통과한 새 배터리법은 폐배터리 재활용 원료 비율을 의무화했어요. 오는 2030년까지 코발트 12%, 리튬 4%, 니켈 4% 이상을 재활용 소재로 활용해야 하며 2035년에는 이 코발트는 20%, 리튬은 10%, 니켈은 12%로 비중 확대를 했습니다. 2025년부터 배터리 제품 및 서비스의 원료, 생산, 수송, 사용, 폐기 등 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의 총량을 측정하고 공개도 해야 되는데요. 김 부사장은 유럽은 온실가스 배출량과 에너지 사용량을 저감하기 위해 폐배터리를 관리하는 법을 제정했다면서 유럽에 이어 이 미국과 이 한국 역시 이 같은 규제를 비슷하게 따라갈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기차 보급이 확대됨에 따라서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 규모도 굉장히 커질 전망인데요. 표에 따르면 2040년에 발생하는 폐차될 전기차의 수는 약 4,227만 대로 폐배터리 발생량 전망은 3,339기가와트시입니다. 전기차 보급이 본격화한 만큼 전기차 폐차량은 2030년에 411만 대 수준에서 2040년에는 10배까지 증가할 것이란 전망인데요. 이에 따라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은 올해 108억 달러에서 2030년에는 424억 달러, 그리고 2040년에는 2089억 달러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요. 우리나라 금액으로 환산하면 264조입니다. 폐배터리는 향후 상태와 목적에 따라서 재사용과 재활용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폐배터리 재사용은 이 배터리를 분해하지 않고 이 에너지 저장 장치인 ESS 등 다른 어플리케이션에 재사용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폐배터리 재활용은 배터리를 분해한 후에 이 니켈, 리튬 등을 추출해서 새 배터리의 소재로 다시 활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배터리의 핵심 소재인 리튬, 니켈은 대부분 희귀금속에 속하죠. 중국 내에서는 이미 배터리 재사용의 경제성을 좀 실현했고요. 올해 매출은 1,000억 원이 조금 넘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내수 시장에 첨단 시스템까지 갖춘 중국 업체들이 오는 2040년이 되면 263조 7천억에 이를 것으로 예상하는 폐배터리 시장에서 지배력을 굉장히 높이고 있죠. 또한 중국 내 재사용 배터리의 통합관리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축했고, 소비자들이 운영하고 있는 이 재사용 배터리를 이 시스템으로 위치 추적을 해 이 용량, 상태 등을 파악하고 문제가 생기면 사전 경보 시스템이 울려 품질 이슈를 사전에 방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는 주요 원자재가 중국과 해외 의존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원가 절감, 이 환경보호 측면에서도 폐배터리 재사용 기술 고도화가 중요한 과제로 지금 떠오르고 있는 중이에요. 18일 강한 상승이 나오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었는데, 이때 이 액상형 분리 기술에 기반한 높은 유가금속 회수율을 바탕으로 생산 능력을 확대하고 있다는 증권가 분석이 나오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교보증권연구원은 새빗켐이 생산하는 전구체 복합액은 고상화된 상태로 제공하는 것 대비 원가 절감을 할 수 있다면서 고객 입장에서는 공정 완화를 줄이는 장점이 있다고 설명을 했어요. 새빗켐은 현재 1공장과 2공장을 가동 중이고요. 내년 한국전구체 주식회사형 물량에 대응하고자 이 3공장을 건설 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새빗켐 주요 경쟁력은 액상형 분리기술에 기반한 높은 유가금속 회수율이라며 다단 침출 기술을 이용 이 95% 이상의 회수율을 보유한다고 분석했어요. 경쟁사 대비 높은 마진율이 원동력이고, 내년 하반기부터는 LG화학과 캠코의 합작 법인인 한국전구체 주식회사 이쪽으로 전구체 복합액을 납품할 예정이라고 이 얘기를 했습니다. 다른 폐배터리 기업과 다른 확실한 장점이 있는 회사예요. 그만큼 이 폐배터리 관련 수혜주로서 앞으로 주가는 더 크게 상승할 여력이 충분한 상황이죠. 새빗켐이 한국전구체 주식회사와 2차전지용 전구체 복합액 공급 관련 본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한국전구체는 LG화학과 고려아연의 계열사 캠코가 설립한 합작사로 2차전지용 전구체 value chain상의 핵심 회사예요. 이번 본 계약은 지난 6월 체결한 양사의 MOU 협의사항을 기초로 하여 24년부터 약 10년간 새빗켐이 단계적 증량을 통해 2026년부터 메탈 기준 연간 3,700톤 이상 공급하며 전기차 4만 대 분량의 전구체 복합액 등 2차 전지용 리사이클링 핵심 소재를 공급한다는 게 핵심인데요. 이에 따라 새빗켐은 24년에 초도 물량 공급을 시작으로 26년 양산 물량 본격화에 대응하기 위해 기존 공장의 이 설비 자동화를 통한 연간 1만 톤 규모의 이 전구체 복합액 생산 capa를 확보했고, 3공장 신축으로 기존 capa보다도 3배 이상을 증설할 계획이에요. 실제로 새빗켐이 생산하는 이 전구체 복합액은 액상 상태로 공급돼 고객사 입장에선 공정 간소화의 장점이 있고요. 이 다단 침출 기술의 높은 회수율과 튜닝 공정을 통한 이 고객 맞춤 제품 생산으로 우수한 제품 경쟁력을 갖추면서 대규모 공급에 대한 대응 체제를 높여온 만큼 앞으로 배터리 재활용 기술을 더욱 고도화해서 자원순환 체계 글로벌 선도 기업으로 도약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수급을 한번 보면 이 외국인과 기관, 금투 쪽에서 최근 매수세가 좀 유입되고 있는데요. 이 외국인들은 현재 0.18%로 많은 비중을 보유하고 있진 않은 상황이에요. 현재 이 OBV 지표를 한번 보면 이번 이렇게 장대 양봉 7월 18일부터 지표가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하면서 매수세가 크게 유입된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후 주가는 이렇게 하락을 좀 보이고 있지만 지표는 하락하지 않고 버티면서 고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가는 이렇게 최저점을 보이지만 지표는 전혀 하락의 흐름을 보이지 않는다는 건 아직까지 이 보유 물량이 매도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걸 의미하죠. 앞서 이야기 드렸지만 새빗켐이 생산하는 이 전구체 복합액은 액상 상태로 공급돼 고객사 입장에선 공정 간소화, 이 간소화에 장점이 있고 다단 침출 기술의 높은 회수율, 이 회수율이 중요해요. 회수율과 튜닝 공정을 통한 고객 맞춤 제품 생산으로 우수한 제품 경쟁력을 갖추고 있어요. 그만큼 배터리 재활용 쪽에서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라는 겁니다. 현재 좀 주춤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만 앞으로 이 세계적으로 제로탄소 정책과 폐배터리의 재활용 사업의 중요성이 부각이 되는 시점부터는 아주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보유자분들은 현재 이 저점 이탈까지 좀 나왔다 보니까 현 자리에서 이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나, 이 목표가는 얼마인가, 추가 매수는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실 텐데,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랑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 매수 타점이랑 이 매도 타점, 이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새빗켐 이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개인분들은 알 수 없는 이 대외비 자료집으로 제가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 오직 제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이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1912번으로 새빗켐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이 추가 매수 타점, 가장 중요한 주가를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 목표가가 있고요. 새빗켐에 대한 향후 기업 가치 부분과 앞으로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이 방향성까지 정리해놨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들과 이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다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 타점이랑 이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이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1912번으로 이 새빗켐, 이 새빗켐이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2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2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7월 5,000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2,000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0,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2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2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2배, 3배, 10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1000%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